귀하의 무예는 상당히 훌륭하군요. 패배를 인정합니다.
여러분, 피가 끓어오른 일정 끝에 이번 연무전신 검도대회 우승자가 나왔습니다. 바로 여행자입니다. 내일은 마지막 시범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여행자와 카미사토 아가씨가 함께 슈고님의 특사인 인간형 기계검객 꼭두각시 거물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경기 때 다시 만나요.
여행자님, 정말 훌륭한 경기였어요.
축하해요, 여행자님. 우승자라는 칭호가 아깝지 않은 실력이었어요.
그런데 내일 상대가 꼭두각시 거모일 줄은 몰랐네. 야시오리 섬에서 만났던 그 녀석이랑 이름이 비슷해서 왠지 상대하기 어려울 것 같아.
걱정하지 마세요. 특사는 강하지만 내일 경기에서는 신의 눈을 쓸 수 있으니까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는 셈이에요. 무엇보다 공격을 하나씩 막아내다 보면 반격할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아야카가 그렇게 말하니까 왠지 안심이 되는 것 같아.
이길 수 있는지는 저도 확신할 수 없어요. 하지만 전력을 다해 싸워야 관중들에게 훌륭한 경기를 보여줄 수 있겠죠?
정말 열정이 넘치시네요. 그럼 오늘 저녁은 푹 쉬면서 체력을 회복하도록 하세요.
응? 내일 일어나면 아야카의 새 옷을 볼 수 있겠네. 우와, 폰타인 옷을 입은 아야카라니 기대돼. <laughs>
아, 그건...
자, 그럼 아야카 아가씨, 두 분의 기대에 부응해주세요. 저도 내일 다른 일만 아니었으면 함께 보러 갔을 텐데 아쉽네요.
네, 그럼 그렇게 해요. 내일 아침에 카미사토 저택에서 기다릴게요.
시간이 거의 다 됐어. 아야카를 데리러 카미사토 저택으로 가자. 드디어 아야카가 시합 의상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있겠네.
야, 왔구나.
으액, 히로타츠잖아. 며칠 전 경기에서 여행자가 널 이기고 우승까지 했잖아. 무슨 할 말이라도 있어?
걱정 마. 시비 걸러 온 게 아니라 사과하러 왔으니까. 여행자, 며칠 전 대결에서의 패배를 인정할게. 여행자의 검술은 정말 대단했어. 공격은 날카로웠지만 살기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정말 훌륭했지. 전에는 내가 무례하게 굴었어. 용서해줬으면 해. 오늘은 카미사토 아가씨를 데리러 온 거지? 아가씨는 지금 안쪽에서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계셔. 아마 금방 나오실 거야. 여행자, 아가씨가 오시기 전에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아가씨는 우리 같은 가신들에게 오늘 시범 경기에 대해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매일 저녁 몇 시간씩 검술 연습을 하셨어. 아가씨는 언제나 부지런하고 매사에 열심이죠. 오늘 시합은 시범 경기니까 저도 상관은 없겠지만 아가씨 성격이라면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실 거야. 물론 가신으로서 아가씨의 실력을 믿지만 대회장에서 아가씨를 잘 도와주고 아가씨의 안전을 지켜줬으면 해. 그럼 아가씨를 부탁할게, 여행자.
우와, 아야카가 나오려나 봐! 우와!
아, 왜 그러시죠? 두 분 다 말이 없으시네요. 혹시 어디 이상한 부분이라도 있나요?
아니, 아야카, 너무 예뻐! 눈이 번쩍 뜨이는 느낌이야. 응, 응! 자세히 보면 치마에 너희 카미사토 가문의 츠바키 문양도 있어.
네, 이건 오노데라 씨가 며칠 동안 사람을 구해서 추가한 거예요. 사람들이 투표지에 써놓은 건의를 채택한 것 같더라고요. 옷은 몸에 아주 잘 맞아요. 생각보다 움직이기도 편하고요.
<laughs> 이따 다들 아야카를 보면 분명 엄청 놀랄 거야.
칭찬 고마워요, 페이몬님. 여행자님, 준비도 마쳤으니 이제 대회장으로 출발하죠.
여행자, 조심해서 가. 아가씨, 시범 경기가 무사히 끝나기를 빌겠습니다. 아가씨 의상이 정말 예쁘네. 아가씨도 마음에 들어하시는 것 같아. 경기가 곧 시작될 텐데도 아가씨나 여행자 모두 침착해 보여서 안심이네.
저기 봐! 카미사토 아가씨랑 여행자가 나왔어.
분명히 전에 소설 사파를 통해 봤던 의상인데도 카미사토 아가씨가 입으니까 독특한 분위기가 느껴져.
와, 아침부터 줄 서서 시범 경기 맨 앞줄 자리를 차지한 보람이 있네. 오늘 경기는 정말 재밌을 것 같아.
우와, 아야카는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네.
관중 여러분, 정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무전심의 시범 경기가 곧 시작되오니 질서 있게 대회장의 입장에서 자리에 앉아주세요. 카미사토 아가씨, 여행자님, 두 분도 저와 같이 입장하시죠.
여행자님, 준비는 되셨나요? 좋아요. 그럼 곧 있을 전투에서 잘 부탁드려요.
이 압박감은 역시 쇼군님이 지명하신 특사답군요. 하지만 저와 여행자님이 힘을 합친다면 승리는 우리의 것이에요. 그럼 가죠. 흩날려라. 헛!
받아라!
아? 도망칠 수 없어. 흑! 흑! 캬? 하! 차! 하! 춤추거라.
하늘을 울리는 내음!
흩날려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여행자, 아야카, 우리 여기 있어.
정말 훌륭한 경기였어요. 전 검술을 잘 모르는데도 대회장 전체에 흐르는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한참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리네요.
맞아. 저기 공격에 몇 번이나 가슴을 졸였는지 몰라. 근데 너희들은 꼭 예상이라도 한 것처럼 손쉽게 받아 넘기더라.
여행자 카미사토 아가씨, 시범 경기의 승리를 축하해.
우와, 사라! 너도 경기를 보러 왔구나.
쇼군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번 경기를 보러 왔어. 두 사람의 검술은 정교하면서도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더라고. 아마 관중들도 검도의 아름다움에 대해 충분히 알게 됐을 거야. 덕분에 나도 많이 배웠고 말이야.
가찬이세요.
다들 대회 준비 단계부터 많이 바빴지? 오늘로써 연무전심은 완벽한 마침표를 찍게 되었네. 분명 쇼군님께서도 만족하셨을 거야. 이제 난 천수각으로 돌아가서 쇼군님에게 이번 대회에 대해 보고하러 가야겠네. 그럼 이만 실례할게.
참, 혹시 이 이후에 다른 일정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모두 함께 오유정으로 가서 축하연을 여는 건 어떨까요?
우와, 좋아! 그동안 대회만 생각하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고. 얼른 가자.
아, 별일 아니에요. 단지 지금에야 경기에서 이겼다는 실감이 나서요. 쿠조 사라님이 이번 경기에서 많은 걸 배웠다고 하셨는데 실은 저도 그래요. 다른 사람들은 관중석에 앉아 있어서 몰랐겠지만 전 알아요. 경기에서 몇 번이나 있었던 위험한 상황을 넘길 수 있었던 건 모두 여행자님이 제 곁에서 상대의 공격을 적절히 받아내준 덕분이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아마 여행자님 없이 저 혼자였다면 이기지 못했을 거예요. 역시 제 검술은 여행자님에게 비하면 아직 한참 멀었네요. 정말요? 그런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대결을 하고 싶어지네요. 솔직히 여행자님을 만난 후부터 줄곧 무예를 겨뤄보고 싶었거든요. 오늘 시범 경기에서 그 소원의 반은 이룬 셈이네요. 좋아요. 하지만 그때까지 검을 잘 간수하시는 게 좋을걸요? 만약 제가 그걸 훔쳐가기라도 하면 그날로 여행자님의 목숨은 제 것이 될 테니까요. <laughs> 전부터 이런 대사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상하게 들리지는 않나요?
거기 둘, 뒤에서 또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누구의 검술이 한 수 위인지 언젠가 한번 겨뤄보자고 했어요.
우와, 아야카는 검술에 진심이구나. 근데 넌 여행자랑 친구잖아. 그래도 싸울 거야?
친구니까 더 자주 싸워보고 또 서로를 격려해줘야죠.
오, 일리 있는 말이네.
여행자님, 방금 한 얘기는 비밀로 해주세요.
응? 아야카, 방금 뭐라고 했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서 가요.